정말 오늘 신기한 개발을 했어요. 겨울철 되면 메밀묵, 찹쌀떡 이러잖아요.
I learned from nature. Time to make the whole world listen.
<laughs> 그런데 제가 지금 5번째 끓인 거거든요. 이거 식었다가 또 먹고 식었다가 또 먹고 식었다가 또 먹고 <laughs> 또 끓여 먹고 또 끓여 먹고, 그 조개 이거 하나 더 넣고 또 조개가 부족해서 조개 더 넣고 끓이고 5번째 끓인 건데
3 hours We can share positive energy.
We all can.
점점 묵이 돼가는 거예요. 이렇게 저어져 가면서 도토리묵처럼 메밀묵, 찹쌀떡 이러잖아요.
반란 까져가지고 반란 까져가지고 이 핫한 물건 밀라노에서 반란 까져가지고 넌 아침에 주문해서 오후에 받았다며.
근데 제가 진짜 왜 이렇게 다급하게 이야기를 하냐면
어떻게 매번 최저가에 넌 50%나 깎았다며.
메밀묵 괜찮은 것 같아요.
반란 까져가지고 럭셔리가 참 쉽다.
소화에 엄청 좋고 화를 가라앉히고 한방에 의하면 동의보감에서도,
반란 까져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밀착 케어. 럭셔리 쇼핑을 참 쉽게.
그리고 또
반란.
과민성 대장증후군 수험 기간 때 스트레스 때문에 공부 잘 안 되는 수험생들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. 솔직히 말하면 저도 변비는 약간 있어요. 예. 그리고 배탈 아파서 엄청 심하게 앓고 있을 때도 많았어요. 그런데 끓이고 또 끓이고 하다 보니까 수제비랑 무조건 모양이 예쁜 게 전부가 아니라 맛있으니까
로스팅라면을
국물을 일단 처음에는 국물로 먹었잖아요. 국물이 맛있으니까 계속 저어가면서 이렇게 달라붙지 않았는데 왜 이러지 이러면서
로스팅이야. 처음에
동죽 조개랑 같이 함께해서
인생 신뢰로 찾은 미아 씨에게 바디닥터를 선물합니다.
한데 이렇게 뭉글뭉글 퉁퉁퉁 떨어지는 거야. 응.
간편하고 효과적인 유지금 치료를 위해 닥터를 만나보세요.
저 때는 메밀묵 하는 아저씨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. 예. 추억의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왜 꼭 수험생 그 11월 달쯤이라고 해야 되죠?
치마.
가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본격하게 하는 겨울 되었을 때 왜 메밀묵 하는지 이제 제 몸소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
예전에는 야근할 때마다 커피 정말 많이 마셨는데 링티는 요즘 커피 줄였어요. 야근할 때마다 마셔보세요.
굉장히 걸쭉하고 단단해졌어요.
마셔보면 안다. 링티다.
이 상태에서 3번만 더 끓이면 진짜 묵이 될 것 같아요.
연기의 완성도 갱년기가 와도 김선아는 계속해야 하니까 미리 먹어도 안전한 에스트리션합니다. 국내 최초, 국내 유일 에스트로겐 활성 안전한 갱년기 케어 뉴오리진
<laughs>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. 정말. 살살살 저어가면서 제가 이 냄비를 몇 년 사용했냐면 3년도 넘게 저 주전자, 내 돈 되기는 6년.
맛을 청년 한 판에 모든 걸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. 나는 청년이다.
물 끓여 먹는 거.
청년 피자.
눈 건강은 루테인으로만 관리하셨나요?
메밀묵, 메밀죽으로 해서 먹다가 식혀두면
눈의 피로는 일일 빌베리로 눈의 피로까지 관리하세요.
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주의사항, 해산물
눈 건강엔 플러스 역시 프롬바이오.
쉽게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
세계도 나왔어.
조금 그것에 대해서는 고려를 한번 해보는 생각이 더 나을 것 같아요.